자, 조국 대표가요, 단독으로 당대표 입후보한 데 이어서 오늘 전국 당원대회에서 글쎄요, 찬성 구십팔 점 육 퍼센트로 뭐 예상대로 변수 없이 당대표에 선출이 됐습니다. 조국 대표 본인이 서울, 부산시장 선거 또 뭐 서울, 인천 계양을 국회의원 보궐선거 나갈 가능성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아, 만약 지자체장으로 도전할 경우에는 대표직에서 물러나야 하는데 우리 윤기찬 부위원장께서는 글쎄요, 그 조국 당을 또 뭐 추스려야 할 것도 있고 어, 이런 상황에서 볼 때 어떤 선택을 할 거라 보이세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부산을 겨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렇습니까?
계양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음. 조국 대표가 나가서 자력으로 어, 민주당의 도움 없이 뭐 공천이나 아니면 승리하기가 어려운 지역으로 보여지고요.
예. 예.
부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양측에서 뺏어올 수 있는 <clears throat> 표가 있다고 생각할 여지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양당 정치가 아닌 새로운 길을 가겠다라는 취지의 아마 대표 수락연설을 한 것 같은데 그것이 어떤 것인지는 뭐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제삼 당으로서의 입지를 다지기 위해서는 사실 지금이 또 절호의 기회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민주당이 약간 쇄국 정치적인 그 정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중도층에 곁들여져 있는 여러 가지 정치 세력을 끌어모으기가 어려워요.
예. 네네. 어허.
더군다나 장동혁 대표나 국민의힘이 국민적 정서에 부합하는 이슈를 들고 나와서 토론하자고 하고 있잖아요.
네네.
거기서 보여주는 입장에 따라서는 다소 제삼의 정당으로 나갈 가능성이 열리기도 할 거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부산의 그 보궐을 노리든 예를 들면 부산시장에 출마하는, 그렇죠.
음. 보궐이나 시장이나. 음.
부산시장에 출마하는 민주당 의원이 놓고 간 자리를 노리든 아니면 부산시장을 노리든 부산 지역을 타겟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어, 양태정 부위원장께도 비슷한 생각을 갖고 계세요?
그러니까 저는 뭐 지금 말씀하신 이제 윤 변호사님 말씀에도 동의를 하고요.
예.
그런데 뭐 한편으로 저는 이제 호남 전, 전 국회의원 재보궐 아마 도전할 수 있던 가능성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예, 왜냐하면 이제 뭐 일단은 이제 말씀대로 이제 결국 이제 민주당 뭐 계양이라든가 다른 수도권 지역은 사실 민주당과의 단일화 내지 민주당의 배려나 협조 없이는 자력으로 아마 좀 승산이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그나마 이제 조국혁신당의 이제 지지율이 높게 나오는 지역이 이제 호남 지역이다 보니까 뭐 호남 지역에서 뭐 무슨 무슨 뭐지, 광역단체장을 뭐 지원을 하든 아니면은 이제 그 광역단체장을 출마하게 된 국회의원이 이제 비밀로서 발생하게 되는 보궐선거에 도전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어, 예. 예. 네. 음.
또 어제 마침 이제 전국 호남향우회 총연합회 이제 정기총회가 있었는데 그 자리도 그 자리에도 이제 조국 대표가 직접 참석을 해가지고 이제 뭐 이제 호남인들 호남 향우에 대한 대해서 이제 애정을 보여준 그런 면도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어느 지역을 공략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음. 예. 알겠습니다.